여러분, 2025년이 곧 다가옵니다. 닭띠 여러분, 올해가 어떤 해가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을 정확히 짚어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닭띠는 태어날 때부터 지혜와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가 한층 더 시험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될지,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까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올해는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유금이 맞물려서 닭띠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흐름을 불러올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때로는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올해의 중요한 기회를 어떻게 붙잡고 어떻게 슬기롭게 다룰지에 대한 팁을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각 년생별로 여러분의 운세를 하나하나 풀어드리며 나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2025년은 닭띠 여러분께 안정감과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한 해입니다. 정화와 유금의 조합은 내적인 성숙과 외적인 변화를 동시에 가져오게 합니다. 특히 닭띠의 특성상 현실적인 판단력과 계획적인 성향이 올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매사에 세밀한 계획과 차분한 접근이 필요하며 실수를 줄이고 확실한 성과를 거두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2025년은 용기보다는 현실 감각을 요구하는 해입니다. 이제 각 년생별로 어떻게 이 에너지를 활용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1945년생 닭띠 여러분, 올해는 자신을 돌보고 주위를 둘러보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달려왔다면 올해는 잠시 멈추고 여유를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새로운 투자보다는 현재 자산을 잘 지키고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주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으므로 미리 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배우자와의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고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돈독히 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소화기 계통과 관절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현재 위치에서 안정감을 유지하며 여유를 갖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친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상 유지에 중점을 두세요. 사업은 역시 무리한 확장보다는 기존의 성과를 유지하고 내실을 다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957년생 닭띠 여러분, 올해는 주변과의 협력과 조화를 중요시해야 합니다. 정화와 유금의 조합이 외부의 영향을 강하게 끌어들이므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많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불필요한 지출은 피하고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 내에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소한 갈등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서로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작은 일에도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라면 올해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에서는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주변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데 중점을 두세요. 사업운에서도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의 사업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969년생 닭띠 분들에게 2025년은 자신을 재발견하고 가치를 재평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정화의 에너지가 내면의 열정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새로운 수입원이 생길 가능성이 있지만 지출 관리가 필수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무리한 투자는 자제하고 지인과의 금전 거래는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애정운에서는 배우자나 연인과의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열쇠입니다. 솔로라면 자신을 가꾸고 내면을 채우는 데 집중하면서 인연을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역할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팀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해 보세요. 건강운에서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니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1981년생 닭띠 분들에게 2025년은 성장의 기회가 찾아오는 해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재정적인 흐름이 긍정적이며 추가적인 수입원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의 재정을 잘 관리하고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세요. 애정운에서는 배우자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라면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으며 특히 취미나 사회적 모임을 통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업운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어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직업적으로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으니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건강운에서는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해이지만 무리하지 않도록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1993년생 닭띠 분들에게 2025년은 자신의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해입니다. 정화의 에너지가 창의력과 열정을 불러일으키며 이를 통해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지만 지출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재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집중하세요. 애정운에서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솔로라면 올해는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으며 특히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과의 인연이 유리합니다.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역할이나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해 자신을 한 단계 성장시키세요. 건강운에서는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닭띠 여러분, 2025년은 현실적인 계획과 신중한 선택이 중요한 해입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현실적인 태도를 통해 안정적인 성과를 이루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한 해가 더욱 빛나기를 기원합니다.